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겨울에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얼굴 보니까 다들 모두 아, 잘 지내신 것 같네요. 네? 다들 아, 환하십니다. 네. 오늘 저, 어, 그 오늘 첫 법회라 예? 한 초심 얘기 한번 해보고 어, 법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참 초심이라는 것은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아, 왜냐하면 그 초심을 잘 지켜야지 행복이 오래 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 그 인기가 있으면 또, 또 인기가 있으면 또 돈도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 초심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연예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하겠지만은 그 중에 그 유저, 유재석이라고 엠씨가 있잖아요. 네. 개그맨이면서도 엠씨로 두각을 나타나는 그 사람은 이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그 초심을 잘 지켜 나가는 것 같아요. 초심이, 초심을 잘 지켜 나가야지 그 행복이, 행복감이 오래 가요. 그 수행자에게 있어서도 이 초심을 잘 지켜야지 깨달음의 질이 틀려진단 말이에요. 깨달음의 질. 그 초심을 잘 지키고 수행을 해야지 깨달음이 찾아오고 또 이 수행의 성취가 있는데 이 초심을 지키지 않고 나름대로 뭐, 어, 초심을 잃고 그러다가 보면은 수행도 안 되고, 어? 수행도 안 되고, 에, 그 수행자의 길을 벗어나. 이 이판사판이잖아요. 이판사판. 아, 스님들이 이제 처음에 출가해가지고는 다 이제 부처가 되겠다고 뭐 그런 마음을 대부분 많이 이제 갖고서 출가를 하는데, 그것을 초심을 지키지 못하면 수행하다가 이제 사판 쪽으로 가. 이판은 수행성이고 사판은 이제 행정성이고 절 주지만 이제 하는 거라. 근데 원래 주지라는 것은 큰 공부해가서 도를 깨쳐가지고서 어 하는 것이 이제 예, 주지인데, 요즘에는 그냥 아, 다 버리고, 뭐 버리면 좋지만 말이에요. 어? 주지 생활에 그런 매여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 차를 뭐 큰 거를 탄다든가 그런 걸 자랑을 한, 한다든가 말이야. 또 정각이 많다고 자랑을 한다든가 말이야. 그런 것이 이제 초심을 지키지 않으면 음, 음, 딴 곳으로 흘러간단 말이에요. 딴 곳으로 흘러가면 에, 고통이 따르다. 그 부탄이 그 행복한 국가에서, 부탄이 참 행복한 국가에서 불행한 국가로 바뀐 이유가 있어요. 이천십일 년에 보면은 아, 가장 행복한 국가, 나라 일 위가 이제 부탄인데, 그, 그 나라는 이제 불교 국가라 해서 이제 시주도 잘하고, 또 이제 가족 중에 누군가 한 명은 뭐, 그 동물로 태어난다는 그런 걸로 있어, 인해서 이제 동물 학대도 없고, 또 신호, 교통 정리도 이제, 에, 경, 교통 경찰이 와서 수, 수신호로 이제 하는 곳인데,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그냥 구십칠 위로 떨어졌어요. 행복 순위가. 그 왜 그렇게 됐냐면은, 에, 그 인터넷이 발달되다 보니까는 너와 나, 어, 그냥 비교를 하게 되고, 우리가 가난하다는 것을 알고 자꾸 비교하다 보니까는 모든 구십칠 퍼센트의 국민들이 행복하다고 하는 것이, 에, 그런 마음을 잊어버리고 초심을 잊어버리고 이렇게, 에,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초심을 잘 지켜야 아, 됩니다. 초심 지키기가 이제, 어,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꾸 자꾸 지켜나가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면 이제부터 이제, 에, 좀 이제 힘든 그런 경우가 되죠. 이거 이 마이크를 한번 이렇게 새로 했는데 좀 불편한가요? <laughs> 이거 뭐 딱 좋아요?
아니요.
저는 <laughs> 여 밑에서 막 쾅쾅 울려가지고.
무거워 보여요.
<laughs> 예?
무거워 보여.
무겁지는 않아요. 예.
무겁진 않아요?
예, 받침대는 있어 있긴 했는데, 아, 받, 받침대를 <laughs> 하나 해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초심을 잘 지켜야 돼요. 대부분 이렇게, 에, 성공했다고, 음, 성공했다고, 또 잘 풀린다고, 어, 또 마음을 또 안 좋은 곳으로 먹고 그러다면은 옆길로 빠지기 쉬워요. 옆길로. 음. 옆길이라는 게 뭐냐면 뭐 놀고 먹으려고만 그러고 뭐 사냥하려고 그러고 뭐, 아, 이성관계가 좀 복잡하고 그런 게 되면 이제, 에, 보통, 고통, 불행의 연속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아, 초심을 처음에 먹은 마음을 잘 지켜나가려고 그래요. 사실 이 초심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자꾸 자꾸, 음, 안 돼도 회개에 자꾸 자꾸 마음을 먹는 것이 불자의 삶인 것이고 이 보살의 삶입니다. 이제 봄이 됐으니까 만물이 소생을 합니다. 만물이 소생해.
예, 사명산도 뭐 아직은 뭐 춥고 멀었지만 이제 뿌리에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물을 빨아 올려 가지고서 시작을 하는데, 근데 이것이 원래 죽었다가 살아난 것 같지만은 음, 그렇지가 않잖아요. 죽었다 살아난 것이 아니잖아요. 원래 이, 있었는데 불필요한 것, 불필요한 것을 싹 없애버리고 움츠렸던 것이죠. 그래가지고 때가 되고 인연이 되니까 아 이제 만물이 소생하는 이제 봄에서 모든 것을 다 아, 끌어서 끌어서 내려 그런 것이죠. 원래 없는 게 아니에요. 원래 없는 게 아니에요. 원래 없으면은 이 세상은 아예 없어져요. 우리가 아들, 딸 낳고 계속 이 세상에 이어져 나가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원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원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고, 단지 움츠렸다가 다시 시작을 하는 것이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인연이라고 그래요. 인연. 이게 바로 인연입니다. 우리 인생도 생로병사, 나고 죽고 늙고 죽음을 반복하지만은 음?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야. 아예 없어지면 이 세상 자체가, 이 우주 자체가 탁 단절돼 버려요. 어? 계속 계속 이어져서 생명이 태어나고 뭐가 태어나고 뭐가 태어나고 해서 이 세상이 이제 이어져 어, 나가는 것이죠. 우리가 생로병사를 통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결국은 죽지만은 그것이 죽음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은 싹 없애버리고, 에? 불필요한 것은 싹 없애버린다. 불필요한 것이 뭐예요? 우리한테. 음? 우리한테 불필요한 것은 육체. 예. 육체가 나라고 뭐 아주 믿고 있으니까 아주 불필요한 것은 육체. 우리가 살아왔던 그런 희노애락을 싹 버려버리고 움츠려 있다. 어디에 움츠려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움츠려 있는 것은 어디요? 저 나무 같은 것은 뿌리가 땅속에 움츠려 딱 있잖아요. 어? 우리가 움츠려 있는 것은 어딘가? 예? 예, 그렇지. 마음, 마음 틀리지 않, 않았어요. 저 허공에, 예? 허공에, 광활한 허공에 우리가 움츠려 있다가 어? 필요한 거 싹 잘라버리고 말이야. 움츠려 있다가 인연이 또 찾아오면은, 응? 인연이 찾아오면은, 음, 인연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의 업에 의해서 이제 태어난다 이 말. 인연이 차, 찾아오면은 인연이 또 맺게 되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것을 불교에서는 육도윤회라고 그러죠. 육도윤회 많이 들어봤죠? 어, 천상, 음, 아수라, 인간, 축생, 아귀, 지옥, 육대 윤회를 에, 하는 거예요.
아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 부처는 뭐냐 말이야. 부처는, 음? 음, 부처는 음. 그 움치, 우, 움치, 그 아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움츠리는 것을, 에, 움츠러 있는 것을 에, 버렸단 말이에요. 고요한 적멸에 들어있는 것을 이제 부처라고 하죠. 그 우리가 사는 것은 이 세상이 에, 다 우주가 아, 성주개공이란 말이야. 살아있다가 우리처럼 살아있다가 머물다가 무너지고 다시 없어지는 거예요. 인생도 그렇고 이 세상도 그렇고 이 우주도 그렇고 그런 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다 잘, 잘 되는 것이 예? 예, 다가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단 말이야. 이제 봄이 되면 만물이 소생하고 어, 바빠. 이제 바쁘잖아요. 이제 어, 이, 이, 이 관음선원에도 이제 바쁜 것이 나타났어. 뭐 물론 개, 거미도 이제 많지만은 음, 개미들이 봄이 되니까 이제 어디서 요만한 개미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더라고. 바쁘잖아. <laughs> 인간들, 인간들도 그렇잖아요. 어? 출퇴근하느라고 바쁘고, 아, 바쁘고. 이 사명산도 이제 바쁘기 시작했어요. 예, 동물들.
모든 생물이.
그러니까 바쁘죠. 이제 봄이 되니까 서로 이렇게, 에, 내 자신을 내보이려고, 어, 동물들도 그렇고, 어, 식물들도 그렇고, 벌레들도, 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예, 뛰어다니고 걸어다니고 뭘 해. 하여튼 뭘 해. 뭘 하는지는 몰라지만은 뭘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행복하고 또 때로는 슬퍼. 때로는 우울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고, 어, 그 스트레스가 쌓이고, 어, 그런 감정 속에, 그 감정 속에 또 감정의 변화 속에, 에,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많이 움직여. 에, 움직여야 돼. 근데 그 많이 움직이는 것 중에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걸 찾는 것이 바로 불교고, 그것을 찾으면 부처인 것이고, 그것을 열심히 공부하면은 스님인 것이고 그런 거단 말이야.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있어. 그게 뭘까요? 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대야라고 하는 것이고, 뭐 이름만 다 틀리지, 틀리지 비슷비슷해요. 고요한 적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아무리 바쁘고 흔들려도 바쁘고 흔들리는 흔적이 없어.
그것을 찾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결국 돌아가는 것은 그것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이 몸뚱아리가 나라고 자꾸 어, 어, 몇십 년 동안 살면서 어, 의지하지만은 이거 때다면 어, 저 그냥 나를 생각해 주지도 않아요. 그냥 벗어버리고 그냥 확 가버리지. 우리가 돌아갈 것은 참마음이라. 단지 움츠렸다가 인연을 맞아, 만나가지고서 태어난 것이 바로 나이기 때문에, 예, 다시 예, 움츠리지 않고 이 세상의 근, 근원, 근원이라 그러죠. 근원을 알고 바라볼 수 있으면 그건 인생에 있어서 큰, 음, 음, 큰 행복이고, 어, 그렇단 말이에요. 큰 행복이고 인간으로서 태어나는 그런 목적이 가장 크다. 돈 많으세요? 돈.
많으면 스님 드리죠.
<laughs>
스님 많이 드리죠.
고맙습니다. <laughs> 돈 아무리 많아도, 많아도, 어, 이, 마음 수행, 마음 공부하는 그런, 그, 그의 비교가 안 돼. 아까 뭐 비교 얘기했지만. 올해 이 불교는 살아있어. 불교는 죽어, 죽어 있는 게 아니에요. 불교는 항상 살아있어. 움츠렸다가 다시 살아나니까. 뭐 모든 것이 만물이 다 그렇지만 그 거기에다 이제 불교의 이름을 쓰는 것이다. 아, 만물이 다 살아있어. 우리는 그 무한한 생명력과 잠재력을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내, 내 자신에, 내 마음에. 예. 예. 그게 바로 불교고, 그 불교와 인연을 맺는 게, 예? 아주 큰 복이 있는 것이고 공덕이 있는 거야. 인간의 전생이나 내생이나 그것은 잘 이렇다 저렇다 말씀은 못 드려요. 그렇지만 이 불교를 만, 맞는 것은 전생에 어느 생, 어느 생인가 전전전생에 어느 생인가 그 복을 심고 공덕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 싹에 의해서 맺은 거예요. 인연이 맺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어느 생에서는 스님이 될 수 있었던 것이고, 이, 이 지구가, 이 우주가 태어난 게 백삼십오억 년이잖아요. 그 무수한 세월 동안에 우리 근원들은, 응? 우리 근원들은, 나의 근원들은 인연을 맺어서 났다 죽었다 났다 죽었다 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 스님이 된 경우가 없었을 거예요. 이때니까. 불법에, 불법을 만나서 공부하고 싶었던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이고, 하고 싶은 경우도 있을 거고, 또 하다 하고 싶었는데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뭐 돈 많이 벌어가지고서 예, 세상을 다 활용하고 싶어 했던 경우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인연을 맞아서 이렇게 태어난 것이고, 그 중에 이제 불법을 만난 것은 상당히 행운이다 말이에요.
저도 사실 에, 교회도 다녀봤고 천주교도 다녀봤어요. 어? 그러나 이 불교는 이 세상에 없는 종교처럼 아주 어, 대단한 그런 종교예요. 물론 스님이라고 하면 그렇게 말씀할 수 있지만은 음, 이 불교가 참 대단해. 그 이 우주의 생성 변화, 에? 우주의 생성 변화, 인간은 물론이고, 인간은 물론이고 우주의 생성 변화, 아, 뭐 나가서 한도 끝도 없는 우주를 다 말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말씀이고, 그 중에서 대승불교가 아, 가장 뛰어나지요. 그러니까 이 불교라는 것은 제대로만 마음을 두고 발을 들어놓고 공부가 하면은 나한테 큰 이익이 있어. 그 이익을, 그 살아있는 이익을 나, 나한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은, 아, 포교, 포교, 구도심, 포교와 구도심. 그건 살아있기 때문에, 불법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 포교를 위해서 부처님도 사십오 년 동안 중생을 위해서 교화를 하셨고 포교를 하셨고, 부처님도 깨달음을, 그렇게 큰 깨달음을 얻으셨지만은 평생을 수행을 하셨어요. 그것은 살아있는 것, 나의 복과 공덕을 만들라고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그 복과 공덕은 내 것이 되고 굳어지는 것이요. 그런데 바로 그렇게 되지는 않더라고. 저도 이렇게 출가해가지고 생활했는데 바로 그렇게 되지는 않아. 세월이 지나야 돼. 어떻게 세월이 지나야 되냐 말이야. 나의 나쁜 습관이 녹아내리고, 나쁜 습관이 녹아내리고, 습관이 녹아내리면은 나쁜 업장이 녹아내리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내 마음에서, 내 몸에서, 때로는 뭐, 몸과 마음은 원래 이제 같은 것이지만은 몸과 마음에서 이제 빛이 이렇게 싹 흘러나요. 그럴 때 내 인생의 이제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어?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 내 인생의 주인공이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돈 많이 벌었다고 해서 정치를 했다고 해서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내 근원에서 빛이 흘러나야 돼. 그러, 그러려고 하면은 내 업장, 나의 나쁜 습관이 녹아내지 않으면 절대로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이. 이게 이제 바로 진짜 행복이고 진짜 이제 평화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아, 부처는 아무나 되지 않으니까, 부처는 이 역사상에 큰, 큰 스님들, 뭐 조사들도 많이 나오지만은 부처는 오직, 에, 뭐 과거세도 있겠지만 부처는 오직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그 나머지는 물론 에, 뭐 조사라고 해서 부처의 법을 이었지만 그분들은 전부 다 뭐냐 하면은 뭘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분들은 보리살타다 이 말이야. 보리살타, 보디사트바. 처음 들어보죠, 보디사트바.
네.
<laughs>
그러니까 모르죠.
보디사트바 내 많이 얘기해줬는데. <laughs> 보디사트바는 보리살타고, 보리살타는 줄여서 보살이다. 아, 그분들 다 보살이야. 이 세상에 원 부처, 석가모니 부처님 빼고서 다 뭐 부처라고 소석가 뭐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다 보살이야, 보살. 부처님은 오직 한 분뿐이 안 계셔. 어, 사실은 음, 나머지 분들은 큰 스님들 도를 크게 깨쳤다는 분들은 전부 다 보살이야 말이에요. 그 보살의 에, 에, 삶을 살아야 이제 내 인생의 이제 주인공이 되는 것이지. 그 인생을 잘 살고 잘 마치려고 하면은 항상 마음을 보고 관세음보살을 칭명해야 돼. 이 관세음보살을 하면은 뭐 소원 비는 것만 생각하는데, 관음이라는 것은 관세음보살을 줄이면 관음이에요. 관음. 음? 볼관자, 소리음자. 관음은 다시 광음으로 어, 바뀌는 것이고, 어. 광음은 뭐냐? 빛과 소리다 말이야. 빛과 소리. 빛과 소리는 생명의 근원이야. 나의 생명의 근원. 음. 부처, 부처의 화신도, 부처님도 법, 법신, 보신, 화신이 있는데, 화신은 우리처럼 이 중생으로 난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중생에 내려와서 교화를 하신 분인데, 그 부처님도 어, 광음이야. 빛과 소리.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 이 우주 모든 것이 빛과 소리를 벗어날 수 없어요. 빛과 소리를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 말이야. 음. 그 인생을 잘 살고 잘 마치려면 관세음보살 칭명을 해요. 많은 이익이 있고 수많은 이익이 있어. 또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고. 왜, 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생명의 근원에서 뛰쳐나왔기 때문에, 예? 기억은 안 나죠, 지금? 뛰, 우리는 생명의 근원에서 부처처럼, 부처처럼 아주 그, 고, 고, 고요한 그런 열반낭을 즐기다가 뛰쳐나왔기 때문에, 예? 예, 이 몸뚱이를 받은 거예요. 열심히 칭명을 하면 많은 이익이 있는 것이고, 어, 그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단 말이에요. 고통을 벗어날 수 있다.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에, 돈이 많아도 죽을 때는 아주 그, 어, 험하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고통에서 벗어났다. 근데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누구나 다 벗어나지는 않아. 그죠? 보면은 잘 사는 것 같아도 그 어려움 찾아와가지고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어려움을 벗어난 사람들은 그 인이, 그 씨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 저, 저도 여기서 이제 살아보고 뭐, 어, 세월이 이제 많이 흘렀지만은 아주 죽이지는 않더만요. 아주 죽이진 않아. <laughs> 어려움이, 어려움이 찾아와도 아주 죽이진 않아. 그 어려워, 살려고 해야 돼. 살려고. 어? 어. 나 다 포기, 포기하고, 어, 포기하면은 그냥 죽는 것이고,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 어려움이 찾아와도 포기하면은 그냥 죽는 것이지, 죽는 것이고, 포기지 않, 포기하지 않고 살려고 하면 이상하게 살려내더라고. 살려주더라고. 어, 그 하나, 하나의 그, 이렇게 줄을 탁 잡고 있으면 <laughs> 나를 끌어주고 딴 데로 보내주더라고. 근데 거기서 다 포기해버리고 말이야, 편하게 살고 싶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죽는 것이지. 음. 힘들어도 어려워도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마. 그 포기하면은 내 자신이 비참해지는 것이고, 어, 거기서 물러나는 거. 그냥 버, 버티더라도 뭐 결국 인생은 버틴 사람이 승리하는 건데, 버티고 있으면 어떻게든지 날 죽이지 않고 살려낸다니까. 그것은 부처님의 관음의 손길인지도 모르지만은 내, 나의 마음에서 저절로 나오는 그런 이야기나 훌륭한 그런 방법들이 나온다 이 말이야. 저절로 가만히 있으면, 어, 네. 근데 그것을 못 이겨. 못 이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사실. 응? 응. 못 이기면은 아, 그냥 도태되는 거지 뭐. 아, 스님들도 그런 경우도 많아. 공부 잘하다가, 아, 공부 수행 잘하다가 그거 못 이겨서 사판으로 떨어져 가지고서, 아, 그냥 사실 스님이라, 스님이라면은 수행을 해야 돼요. 수행과 교회가, 교화가 포교를 같이 해야지 이제 빛이 나는 것인데, 너무 그런, 음? 불사도 물론 좋지만은 불사에 그런데 사판적으로만 하면은 참, 아, 공부하는 스님의 입장에서 보면 참 안타깝고, 어, 또 불쌍할 때가 또 있어요. 음. 자, 올 한 해도, 어, 올 한 해는 포교도 열심히 하시고 관세음보살 속에서 한번 푹 묻혀 한번 사셔보십시오. 아, 관세음보살처럼. 음? 관세음보살처럼이 아니라 관세음보살 속에 푹 뭉쳐보라는 얘기가 뭐예요? 관세음보살 한번 불러보라는 얘기지 뭐. 예? 뭐 이거 화투 치더라도 관세음보살 하면 뭐 이거 뭐지요? 아, 아, 따닥 될 수 있어, 따닥.
광. 바뀌어.
따닥. 그러다가 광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힘들으면 스님 줄을 잡고 있어요.
<laughs> 난 줄이 없어.
그러면은 안 떨어져요.
줄, 난 얘기하는 게 있어요. 난 백도 없고 줄도 없어요.
아, 그래도 줄은 있으세요.
<laughs> 백도 없고 줄도 없어요. <laughs> 그러다 보면 참 이게 인생이 나도 모르게 에, 바뀌어요. 어? 나도 모르게 바뀌어요. 이제 어렸을 때는 좀 명랑하고 밝고 그랬다 그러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제 내성적인 성격이 돼가지고 이렇게 마이크 잡고 어, 말을 하는 것이 이, 이, 나의, 내가 아니에요. 어? 어. 그런데 그런 자꾸 마음을 끌어올려서 해 나가, 해 나가려고 하는, 또 부처님의 가피를 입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 또 세상을 나가서 이렇게 불법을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자신이 바뀌는 거예요. 자신을 바뀌어야지 에, 복과 공덕이 더 수승해지고 굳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 바뀌는 것 중에서 불법 중에서 제일 바뀌는 게 뭔지 알아요? 쉽게 잘 바뀌는 게 뭔지 알아요? 쉽게, 쉽게 잘 바뀐다고 해서 가벼운 것이 아니고, 어, 바뀌는 종교가, 바뀌는 수행이 뭔지 알아요? 관세음보살 칭명하는 거예요. 관세음보살은 물론 가능경엔 삼십삼 응신이 있지만은 네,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그냥 천백억 화신으로 돼서 내 자신을 바뀌어요. 어, 바뀐다 이 말이에요. 내 자신이 바뀌어. 이, 이 사람, 이 사람한테는 여인이 필요하면 나는 여인이 되는 것이고, 이 사람한테 남자가 필요하면 난 남자가 되는 것이고, 이 사람한테 자비심을 원하면 난 자비심을 주는 것이고, 이렇게 바뀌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수행해 나가면은 내가 바로 관음이 되는 것이고, 내가 부처가 되는 것이고, 내가 복이, 이 몸뚱아리, 이 마음뚱아리 자체가 복이 되는 것이고, 공덕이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불사조가 되는 것이다. 이 훌륭한 법문을 두고서 훌륭한 가르침을 깊이 깊이 믿으세요. 결국, 결국 이 몸땅에, 이 몸뚱아리는 이제 놔두고 이제 떠나야 되는데, 그 떠날 때, 그 떠날 때 무엇을 가지고 갈 것인가? 뭐?
아이고 놀라라.